만상이 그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시편 33편 9절에 저가 말씀하심에 이루었으며 명하심에 견고히 쉬었도다. 그래서 정리를 해봅니다. 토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요. 지혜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또 우리가 생각을 해보니까 살아계신 Torah 예수님이 지혜시요 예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사실을 우리가 신부 수업을 지금 받으면서 101 기초를 지금 공부합니다.
아멘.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이 토라는 창조 전부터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기서 이 토라가 하나님의 지혜로 personify, 인격화됩니다. 잠언 8장 22절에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지혜를 말합니다. 잠언 8장 23절에 만세 전부터 상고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입었나니. 이것은 창세 전부터 존재한 하나님의 말씀을 인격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처음부터 있는데 그 다음에 보니까 예레미야서 2장 3절에 그때 이스라엘은 나 여호와의 성물 곧 나의 소산 중 처음 열매가 되었나니 그를 삼키는 자면 다 벌을 받아 재앙을 만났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라. 아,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이 또 처음입니다. 처음 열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한국의 조직신학을 보면, 신학교에서 조직신학을 보면 기독론도 강하고 성령론도 얼마나 잘 가르치고 합니다. <coughs> 구원론도 잘 가르치고 교회론, 조직신학, 신학교에 가면 배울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눈을 씻고 봐도 이스라엘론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저 이제 하나님의 플랜에서 제외된 걸로 저 꽂아놓은 보자구처럼 저 말죽거리에다 갖다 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He's my first fruit.
음.
이스라엘은 나 여호와의 성물 곧 나의 소산 중 처음 first fruit 열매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를 삼키는 자면, 이스라엘을 삼키는 자면은 다 벌을 받아 재앙을 만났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번에 이스라엘 땅을 가르는 자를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는 것도 또 인터뷰하는 내용에서 짤막한 20분간의 얘기를 하려니까요. 그 깊은 신앙을 다 어떻게 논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차근차근 이 강의를 통하여 배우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 apple of eye, 눈동자만, 사람이 눈동자를 건드면 사람이 조용히 있을 사람이 어디 있어요? 화냅니다. 이스라엘을 건드는 자는 하나님이 손을 봐주십니다.
아멘.
그 다음에 Torah를 건드는 자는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또 Torah 가르치는 것을 방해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아멘.
이만큼 우린 Torah를 통하여 기본적인 이 신부들의 영적인 자세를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참 경건성, 정말 하나님이 얼마나 참 지혜가 있으시고 또 인자와 긍휼과 자비가 많으시지만은 또 엄격하신 재판장이시고 저지, 크리에이터, 창조자이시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신앙의 밸런스를 Torah를 통하여 배우게 됩니다.
할렐루야.
뭐 성령 받아가지고 방방 받는 것도 다 좋습니다. 하나님 말씀 받아가지고 치유를 받아서 가족의 회복이도 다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가장 기본적인 이 Torah의 기본 훈련이 있어야 신앙의 정립이 됩니다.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아멘.
그래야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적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또 처음이에요. 그 다음에 성경에 Torah도 처음이에요. 잠언 8장 21절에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를 나를 가르쳤으며 만세 전부터 상고부터 땅이 생긴 전부터 내가 세움을 입으나. 이게 Torah의 인격화입니다. 이게 Torah도 처음이요 이스라엘도 처음이요. 보니까 요한복음 1장 1절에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사랑을 받던 사도 요한이 Torah를 얼마나 잘 가르쳤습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냐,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냐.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아멘. 아멘.
예수님이 처음부터 계십니다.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15장 23절에 또 휴거받은 장면도 사도 바울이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다 차례가 있습니다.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셔서 먼저 휴거되셨습니까? 다음에는 그리스도의 강림하실 때 그에게 붙은 자요 예슈아에게 붙는 연습이 Torah 훈련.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수아가 처음이십니다. 그래서 세상은 처음을 위하여 창조되었는데 누가 처음이냐면 이스라엘도 처음이요, Torah도 처음이요, 메시아 예슈아도 처음이요. 이 세상을 이 처음을 위하여 창조하신 사실을 Torah는 처음부터 선언합니다. 정리를 해봅니다. 오늘 아무리 봐도 다 못 끝낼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신부의 영적 여정은 오늘과 다음 시간에 number 1, number 2. 원래가 Messianic 유대인 교회 가보면요, 한 40분 공부하고 난 뒤에 커피 브레이크 말 같습니다. 나가서 커피 마시고 또 도너스 이런 것도 먹고 난 뒤에 다시 와서 또 한 40분 공부합니다. 근데 우리는 막 스트레이트로 하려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얼마나 힘들어 하신 것을 제가 늘 부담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2시간으로 나누겠습니다. 아예 뛰었다가 쉬었다가 또 다음 주에 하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 창조의 목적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집을 지으시려고 이 베레시트 제일 먼저 나왔죠. 바 아들을 위하여 세상을 창조하셨고요. 또 데려올 그 신부들에게 언약을 맺게 하여 언약을 맺어서 처음을 위하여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말씀이 Torah의 첫 번째 책인, 첫 번째 장인, 첫 번째 구절인 첫 번째 단어에서 이렇게 깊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Torah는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말씀 하나에 층수가 70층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70층. 여기 시애틀에 70층 건물이 몇 개나 됩니까? 지금 이 IT에 보면은 막 학교니 뭐니 막 집이 무너져가지고 지금 사람들 하나 살리는데 70층이 무너지면 사람이 다 죽지요. 얼마나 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레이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요 단계에서 Torah를 공부하고 내년에는 조금 더 깊은 단계에서 일생을 공부해도 우리가 이 Torah를 공부하지 못하니까 우리 메시아 예수와께서요, 메시아 왕국 시대에 뭐부터 하신 줄 아세요?
천년왕국.
하나님의 Torah의 말씀이 예루살렘부터 나올 것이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Torah를 가르치실 것이요.
아멘.
1000년 동안 신부들에게 Torah를 가르치고, 그래서 우리는 그 지금 맛을 봅니다.
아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은 땅에서 이루어진 것.
아멘.
다시 말하면 Torah는 Messianic 왕국의 constitution, 헌법입니다.
아멘.
이 헌법을 잘 알아야 이 킹덤, 하나님의 메시아 왕국의 백성으로서 실력을 쌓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창조의 목적을 잘 알고 인생 여정을 시작을 해야만 됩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을 적에, Torah를 주실 적에 누가 받아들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과 Torah와 메시아는 언약의 관계입니다. 이것이 히브리 생각의 특징입니다. 이스라엘 생각하면 Torah, Torah 생각하면 예슈아. 이래서 이게 전부 하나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Torah를 가만히 보면은 하나님께서, 메시아께서 결국은 그의 백성들을 신부로 삼으셔서 Torah를 주셔가지고 약속을 주셨는데, 처음에는 실제적인 야곱의 집과 언약을 맺었는데 Torah와 메시아와 야곱의 집은 하나입니다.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인터뷰에서 우리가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하여 기도하고 이스라엘 위하여 기도할 적에 남의 집 불구경하는 것처럼 여기지 말고 그 이스라엘의 땅, 이스라엘의 백성.